예수님께서 갈릴리를 떠나서 요단강 건너편으로 방문하십니다. 근데 거기서도 예수님의 소문이 퍼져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또 예수님께서 이전처럼 가르치시는데 거기에 보니까 한 무리들이 찾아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이 거기까지 찾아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데 이 절 보니까 그들의 의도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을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그들이 질문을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들의 질문의 주제가 뭐였죠? 바로 이혼이었습니다. 어, 사실 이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이혼은 웬만큼 정리된 주제였습니다. 우리도 같은 개신교라도 장로교가 있고 뭐 침례교가 있고 감리교가 있고 다양한 교파들에 따라서 추구하는 가치나 혹은 신학적 성향이 다를 수도 있듯이 이 바리새파 안에서도 이 순결의 문제, 이혼의 문제에 대해서는 절대로 이혼할 수 없다라고 가르치는 이 보수적인 샤마이 학파라는 학파와 이 순결의 문제를 굉장히 넓게 해석해서 순결이 어디까지냐, 여지를 좀 더 두는 자유로운 힐렐 학파라고 하는 그런 두 학파가 존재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는 이 율법적인 논쟁, 이 이혼에 대한 논쟁이 충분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된 상황이었지만 이 요단강 건너편 사람들은 이런 율법적 논쟁으로부터 어느 정도 소, 소외된 약간 거리감이 있는 지역이라서 이 이혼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여전히 많은 논란이 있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런 배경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혼 문제와 같이 여전히 논란이 되고 팽팽한 문제로서 맞서 싸우고 있는 그 주제에 대해서 질문을 공개적으로 던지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것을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든 혹은 긍정적으로 말씀하시든 간에 그곳에서 예수님께 반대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난처한 상황을 만들도록 함정을 판 것이죠. 어, 이 절에 보시면은 이혼과 관련돼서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이미 이 질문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먼저 이 사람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사람이란 단어가 아네르라는 단어인데 이게 남자라는 뜻도 되지만 동시에 사람 혹은 인류라는 뜻도 있습니다. 반대로 여자, 이 여자는 귀네라는 단어인데요. 이, 이 단어에는요, 인류를 지칭하는 뜻으로 쓰이지 않습니다. 오직 남자 반대되는 개념으로서의 여자를 의미합니다. 이게 그 당시 헬라 고대 사회의 의식이 담겨있는 단어이죠. 그러니까 이 언어는 우리의 생각을, 그 시대의 정신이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자는 남자인 동시에 사람이고 여자는 그냥 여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남자는 존재적 의미에서 사람입니다. 하지만 여자는 기능적 의미에서의 여자라고 보는 것이죠. 아내라고 보는 것입니다. 사람을 존재적으로 보느냐, 이 기능적으로 보느냐에서부터 문제가 바로 시작되는 것이죠.
아내를 기능적으로서가 아니라 존재적으로 바꾸면 우리의 대답은 굉장히 심플해집니다. 간단해져요. 사람이 사람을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사람이 사람을 버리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물을 것도 없죠. 이 질문이 되지 않습니다. 어, 이에 예수님은 그들을 무엇의 근거로 그런 주장을 하는가에 대해서 아시기 위해서 삼 절에서 보시면 모세의 율법의 근거가 무엇이냐라고 물으시죠. 그러니까 이들이 사 절에서 모세의 율법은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에게 주면 버릴 수 있게 허락하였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어, 그런데 그들이 이 모세 율법을 인용하면서 예수님께 말하는 그들의 태도의, 태도의 사악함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어, 이들은 이들의 사악함이 무엇입니까? 아내를 버리는 것이 가능한지를 묻고 있습니다. 왜 끝까지 견디면서 살 수 있는 길을 묻지 않습니까? 왜 끝까지 견디면서 끌, 끌 뚫고 나가며 살 수 있는 길이 어디 있습니까? 남편이 어떻게 하면 여-, 아내를 더 사랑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지 않습니다. 이미 그 안에 우리 인간의 자기 중심적인 그 사악함이 들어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페미니즘도 아니고요, 남성 우월주의도 아닙니다. 아내뿐 아니라 남편도 혹은 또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기능적인 존재로서 그가 어떤 일을 잘하냐 못하냐 이전에, 그것을 묻기 이전에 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이냐, 누구이냐, 바로 그 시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만약에 그게 없으면요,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그를 판단함에 있어서 그를 기능에 따라서 판단하고요, 그가 그 기능을 잘 수행하면 좋은 사람이 되고 아니면 나쁜 사람이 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사람을 어떤 기능적 존재로서 혹은 대체 가능한 존재로서 보는 그런 우리의 완악한 시선 이전에 한 사람을 존재 자체로 보는 그 시선으로 우리를 이끌어 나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남편뿐 아니라 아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바라볼 때 단순히 어떤 돈을 벌어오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이죠. 남편도 아내를, 아내도 남편을 서로를 어떤 시각으로 보는가를 다루고 있으며, 더 확대해서 생각하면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이것과 굉장히 긴밀하게 관련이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남성 우월적인 사고로 모세의 말을 다 잘라먹고 자기의 편의에 따라 말씀을 편집합니다. 모세가 이혼에 대해서 레위기라든지 혹은 신명기라든지 이 모세오경에서 이혼에 관해서 언급한 부분들을 보면 대부분 뭔지 아십니까? 누구에 대한 말씀이냐면 바로 이혼 당한 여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혼 당한 남자는 없었습니다. 이혼은 고대 사회에서 남자들이 주도하는 것이었고 남자들이 버리는 방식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남자들이 자기들의 탐욕적인 욕망에 따라 이혼을 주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혼에 대해서 가장 명백하게 말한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으므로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지 별다른 이유 없이 이혼 증서를 써서 주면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뭐라고 얘기하죠? 수치되는 일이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보낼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것이죠. 수치되는 일의 범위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나 신명기 이십이 장부터 쭉 살펴보시면요, 그 맥락을 보시면 이 수치되는 일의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순결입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 남자들은요, 시간이 흐르면서 자기들의 이기적인 욕망을 거기에다 섞어가면서 수치의 범위를 굉장히 넓게 무한정으로 확장시켜 나갑니다. 심지어는요, 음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지 혹은 청소를 못하든지 이런 것들도 다 여자의 수치되는 일에 다 포함시켜서 이혼의 근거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근거가 너무나도 다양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겼다 그러면 언제든지 언제라도 이 이혼을 근거로 자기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전한 율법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이 순결에 대한 수치되는 일을 발견한 후에 그를 기뻐하지 않게 되는 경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뻐하지 않게 되는 경우, 그렇다면 무슨 말이죠? 다시 말한다면 그렇게 마음을 결정적으로 닫을 수밖에 없는 이 순결에 대한 문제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문제를 극복하고 아내를 계속해서 기뻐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혹독한 어려움조차도 극복하고 이겨내려는 의지가 있다면 어찌 이 음식 문제나 혹은 청소 문제와 같이 하찮은 문제로 우리가 이혼을 운운할 수 있겠습니까? 이 결국 이혼과 관련된 말, 말은 이 자기의 탐욕과 관련된 마음의 문제가 아니냐라고 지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가 이러한 최소한의 명령이라 말하는 것은 너희 마음이 완악해서 웬만한 문제는 이기적으로 해석하고 방식으로 그런 행식, 방식으로 끌고 가니까 너희가 유리한 방식으로 이혼하려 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죠. 즉 예수님은 지금 인간의 죄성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나만 존재하고 다른 모든 사람들은 다 기능인으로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문제를 다루고 계신 것이죠. 이혼에 대한 말씀은 사람의 완악함 때문에 기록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이요 별것 아닌 거 가지고서도 막 자기 중심적 욕망적으로 너무나도 쉽게 이혼을 하려 하기 때문이죠. 이혼을 위한 합당한 이유를 주장할 수는 있지만 내가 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느냐를 먼저 돌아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시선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아내를, 우리의 남편을, 우리의 자녀들을 더 넓혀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요 기능적인 대상이 아니라 그가 어떤 일을 어떤 방식으로 얼마나 유능하게 처리하느냐가 아니라 그를 사람, 사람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한 존재로 바라보는 시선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 같은 존재를 보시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 그 시선을 가지고 다른 지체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피조된 인간을 자기 형상으로 만드신 후에 뭐라고 하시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부터 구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이 자기를 시험하기 위해서 도전하는, 도전하며 질문하는 바리새인들과 둘러서 있는 무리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의 마음을 어디로 이끌어 가시나요? 하나님의 창조의 마음으로, 그 정신으로 끌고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요, 무엇이 합법적입니까? 무엇이 나의 이 욕구를 합법적으로 내가 허락받을 수 있는 길입니까? 무엇이 더 나에게 유리한 길입니까? 라고 그렇게 자기의 욕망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반면에 예수님은 무엇이 하나님으로부터 명령된 것입니까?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즉 예수님은 나의 현실적 필요와 나의 이해 관계가 아니라 이 하나님의 본래 계획이 무엇이냐라고 묻고 계신답니다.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힘들고 복잡한 애매한 문제 앞에 섰을 때 그 문제를 가장 명백하게 해결할 수 있는 기준이 무엇이냐, 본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인가를 묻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결혼 때의 그 설레임, 기쁨, 그 감격스러운 마음에 우리가 만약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요, 이 결혼 때 그 설레임과 기쁨과 감격스러운 마음에 하나님께서 맺어주셨다는 그 신적 연합의 그 영광이 깃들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창세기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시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니라. 결혼 생활은 이 신혼 때의 설레임, 기쁨, 기대감, 우리가 그런 감정에 기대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언제든지 우리를 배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때 그 설레임에 깃들어져 있는 그 하나님의 가정을 향한 그 연합의 영광을 너희가 기억하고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결혼에 이 하나님의 신적 개입이 있었음을 인정하느냐라고 묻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사실이 오늘 너의 결혼 관계를, 너의 가족 관계에, 우리의 모든 관계에 반영되고 있냐라고 묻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결혼 때는 그렇게도 설레었지만 후에 불평하는 모습, 우리가 어디서인가 본 것 같습니다. 어디서 봤죠? 바로 홍해를 건널 때는 그렇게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다가도 광야에 들어서는 내가 물이 없다라고 불평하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과 너무나도 유사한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단지 기계적으로 칼로 자르듯이 이혼이 불가하고 재혼이 불가하다 이런 말씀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미 어떤 이유에든지 이혼을 했든지 재혼을 했든지 그 모든 경우에도 이 하나님의 그 본질적인 원칙에 따라서 나의 이 모든 관계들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고귀하게 다룰 것을 가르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동료들을, 우리의 자녀들을, 또 우리 배우자들을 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존귀한 존재로 바라볼 수 있는 그가 무엇을 하기 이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하여서 생명을 거신 귀한 존재로 바라볼 줄 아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어서 십삼 절에 보시면요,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 어린아이들을 데려와서 만져주시기를, 축복해 주시기를 좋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가 다 잘 아시듯이요, 그 당대에는 어린아이들을 향한 사람들의 생각은 지금과 같지 않죠. 지금은요, 우리가 아이들을 보기만 해도 너무나도 예쁘고 애틋합니다. 물론 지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아이들이 학교를 못 가니까 머리가 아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볼 때 굉장히 예쁘죠. 근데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그 아이들이 사랑을 부어줄 만한 대상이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그냥 아이들은 그 당시에는 그냥 빈약한 노동력이었을 뿐입니다. 저희 아버지 세대만 했어도 그냥 아이들을 데리고서 밭일을 하셨습니다. 빈약한 노동력으로 봤던 것이죠. 하물며 지금 이 고대 사회에 있어서는 아이들은 사람 취급도 하지 않고 숫자에도 넣지 않는 그런 기능적으로 보던 시대에 이 사람들은요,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나와서 만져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 친밀한 만져주심을 기대하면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아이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데리고 나온 것이고, 동시에 데리고 나온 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꺼이 그들을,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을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온 것인데, 이 정작 제자들에게는 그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사람들을 꾸짖습니다. 제자들은 마치 자기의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이라도 된다는 듯이 꾸짖, 꾸짖었다는 것이죠. 꾸짖는 게 무엇이죠? 내가 절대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절대 옳음이라는 것이에요. 틀림이 없기 때문에 꾸짖는 것이죠. 제자들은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아이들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왜 안 물어봤을까요? 아마도 이것을 물어볼 필요도 없다라고 그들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 아이들이 오는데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묻지도 않고 당연히 예수님께서 그럴 것이다, 예수님은 이것을 귀찮아하실 것이다 라고 하고 그들을 막습니다. 근데 이게 예수님의 생각과는 전혀 정반대였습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제자들이 자신의 생각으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는 정반대의 행동을 하는 것이죠. 그게 우리들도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나온 것을 제자들이 꾸짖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굉장히 심기가 불편하셨습니다. 그래서 야, 그렇게 하지 마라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노하셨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노하셨다. 굉장히 그분께서 슬퍼하시면서 매우 괴로워하셨다는 단어라는 것이죠.
아니, 아이들이 오지 못하는데 뭐 이 정도로 괴로워하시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매우 괴로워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을 보시면 뭐라 말씀하세요? 니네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에 따라 생각하느냐? 정신 차려라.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런 사람들의 것이야 하시면서 이 아이들의 특징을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아이들의 특징이 무엇인가요? 먼저는 순전한 받아들임입니다. 아이들은요, 작은 것에 있어서도 너무나도 좋아하고 행복해하죠. 아이들은요, 가자고 하면 다 기뻐, 기뻐하면서 가요. 왜요? 자기의 전제가 없고요, 자기의 생각이 없고요, 자기의 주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어른들은 이것저것들을 다 따집니다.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계산하고 판단하고 미리 결론을 내어버립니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동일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가 뭡니까? 자기의 주장, 자기의 전제, 자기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아이들이 전적으로 부모를 의존하고 따르죠. 그 이유가 무엇이죠? 자기 것이 없기 때문이죠. 부모님 없이는 불안하고 못 산다고 생각하고 부모 없이는 죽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따르는 것이죠. 그런데요, 여기에다 만약에 우리를 대입하면 간단합니다. 우리는 과연 주님 없이는 내가 죽는다라고 생각을 합니까? 아니요. 우리는 주 없이도 살 수 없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주 없이도 붙들 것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쌓아온 내 경륜들, 내 돈들, 내 명예, 내 재산, 내 백, 내 능력, 붙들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되지 못하죠. 붙들 게 없는 상태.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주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 상태, 그게 바로 어린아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순전한 받아들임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전적인 의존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의 고유한 특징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따라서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가로막고 꾸짖는 제자들의 태도는 그들이 의식했던, 의식하지 못했던 간에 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예수님의 가족들로부터 떼어놓으려고 하는 악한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어, 제자들은 자신들이 옳, 옳다고 생각하는 생각대로 그 방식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를 길들여온 가치관, 나의 생각하는 그 삶의 방식이라는 습관이 이토록 무섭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물으면서 주님께 엎드려야 하는 것이죠. 어, 십육 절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아이들을 그냥 받지 않으시고 어떻게 영접하세요? 안으셨습니다. 안으시고 머리에다가 안수하시고 이 아이들의 현재와 미래를 하나님 아버지께 부탁하시며 축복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것이 사실 우리 부모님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 장면이요, 그 아이들 속에 얼마나 깊이 남았을까요? 어린아이들이 향한 그 안수, 이거 굉장히 오래갑니다. 저도 어렸을 때 받은 그 안수의 경험이 저를 순간순간마다 이끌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꼭 안고 안수해 주는 것이 자녀들의 마음에 오래 갈 것 같습니다. 그 순간이, 그 온기가, 그 체험이 순간순간마다 이 아이들을 응원하면서 힘을 낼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것이죠. 어, 지금과 같이 온 가족들이 함께 우리가 좋던 싫든 간에 시간을 보여야 되는 우리들에게 정말 시의적절한 말씀이라 생각됩니다. 지금 참 어려운 시절임이 분명하지만 동시에 이렇게까지 가족들이 함께 오랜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때가 언제였는가 싶은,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상대방의 좋은 점보다는 불편한 점, 단점들이, 또 아이들은 왜 이렇게 말을 안 듣고 보채는지 내 마음에 들지 않은 순간들이 순간순간 있습니다. 내 기준이 중심이 되고 상대방을 판단하는 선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기능적인 존재가 아니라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임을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시면서 연습하시고요. 또 가정에서 자녀들이 있으신 부모님들은 이때야말로 이 아이들에게 부모님으로서 신앙교육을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아이들을 안으시고 손을 얹으시고 안수하셨던 것처럼 이 어려운 순간에 부모님들은 서로 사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시고요. 어, 또 자녀들을 위하여서 따뜻하게 안수하여 주시고 기억하실 때 분명히 이때의 기억은요, 아이들에게 오래 남을 것입니다. 그 어떤 어려움의 순간에도 아이들은요, 흔들릴 때마다 응원해주고 자기를 세워주는 그 귀한 힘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 이 아름다운 제자도가 회복되시기를, 또 그, 그런 회복됨으로 인하여서 우리 가정들이 더욱더 아름다워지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욕망을 말씀에 투영하여 읽으려 하는 죄성 가운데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어려운 시절에 가정에서 서로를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들로 받고 또 용납하는 훈련이 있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아이들을 품에 품고 안수하여 주셨듯이 우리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며 이 신앙의 교육이 일어나는 시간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